이 챕터 1의 화자는 염영숙 여사입니다. 여행을 가던 중에 서울역에서 파우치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전화를 하게 됩니다. 전화를 받았죠. 저도 지금 페이지를 넘기면서 같이 읽고 있어요. 전화를 받았는데 그 남자가 목소리를 더듬는 거예요. 여보세요? 이렇게. 저 혹시 지갑 주신 분인가요? 어디세요? 서울이요. 자, 이렇게 더듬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저 지갑 찾아주셔서 고마운데 어디 보관해 주시거나 맡겨줄 수 있나요? 사례는 제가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남자는 본인은 갈 데가 없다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이 여성분은 편의점에서 보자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지갑이니까 이 여성분은 염영숙 여사님은 지방에 갔다가 다시 서울로 올라갑니다. 볼일도 보지 못하고 다시 서울역으로 오게 돼요. 서울역에 도착해서 편의점에서 자기 지갑을 주었다는 그 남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남자가 행색이 너무나도 너무나도 초라한 거였습니다. 네. 우선은 편의점 앞에서 이 남자를 본 모습은 덥수룩한 장발에 뭔가 시큼컴컴한 냄새가 나고 술 냄새도 나고요. 안 씻은 냄새도 나고 덩치는 곰같이 크고요. 그리고 말도 어눌하게 잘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여사님이 제 지갑 주신 분 맞죠? 라고 말을 했는데 지갑을 또 바로 안 주는 거예요. 갑자기 또 주민등록번호를 확인한다 그러고 사진을 비교해 보는데 이 책 그 부분이 되게 재밌어요. 사진은 보통 옛날 사진이잖아요. 그래서 사진이랑 <laughs> 본인이 똑같지가 않은데요? 라고 말을 하자 이 여사님은 속으로 굉장히 자존심이 상했다고 합니다. 왜냐면은 뭐 5년 전, 10년 전 사진을 주민등록 이렇게 붙이잖아요. 그런데 본인이 늙었다는 말이잖아요. 네. 그래서 주민등록번호를 확인합니다. 자, 주민등록번호 앞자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70세라는 걸 알게 되죠. 520725, 이제 뒷번호는 X로 나왔는데 저희 어머니가 52년생이거든요. 네. 저희 어머니 나이네요. 자, 그리고 나서 그 남자는 염 여사님에게 지갑을 돌려줍니다. 전화번호, 민증번호, 사진을 확인한 후에. 그리고 여사가 자리에 일어나서 지갑에서 현찰 4만 원을 꺼냅니다. 그리고 그 4만 원을 사례비로 건넵니다. 그런데 막상 이 남자는 갈 곳이 없어 보입니다. 배가 고파 보이고요. 추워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대사가 저는 조금 설레었어요. 아저씨, 나랑 잠깐 어디 가요. 네?
청소기 하나로 먼지 흡입부터 물걸레 청소까지, 올인원 타워로 충전부터 먼지통 자동 비움, 보관까지 세상의 청소를 또 한 번 혁신한 LG 코드제로 A9 컴프레서가 10시 30분을 알려드립니다.
그녀는 주눅든 학생을 다독일 때의 표정을 지어 보였다. 네, 이런 말이 나옵니다. 대사가. 이렇게 나오는 게 이 염 여사가 과거 고등학교 교사였다 그래요. 그래서 학생을 다독이듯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아저씨, 나랑 잠깐 어디 가요? 예? 네, 너무 춥고 배고파했고 냄새도 났고 그래서 이 염 여사는 남자를 데리고 숙명여대 방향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청파동. 네, 제가 예전에 이쪽 동네에 살았거든요. 용산. 그리고 나서 본인의 편의점으로 데리고 들어가요. 그런데 거기에 기존에 있던 아르바이트생 시연이라는 학생이 있었는데 사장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는데 깜짝 놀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장님과 같이 온 남자가 덩치는 산만큼 크고 냄새나고 털도 많고 뭔가 쾌쾌한 또 안 씻은 냄새와 또 술 냄새도 나고 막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알바 학생이 경계를 하게 되는데 점주 염여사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걱정 마, 내 일행이야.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저기 아저씨, 먹고 싶은 도시락 아무거나 골라요. 여기는 내가 운영하는 편의점이니까 눈치 보지 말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한국을 가본 지가 뭐 십몇 년이 넘어서 이런 게 있었나요? 그 남자가 이렇게 <laughs> 물어봅니다. 박찬호 도시락 없어요? 박찬호 도시락이라는 게 있나 봐요. 그러니까 이 여자가 이렇게 말해요. 여긴 GS 편의점이 아니에요. 박찬호 도시락은 GS에서만 팔거든요. 박찬호 도시락은 뭔가요? 네. 그랬더니 이 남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박찬호 도시락 좋아해요. 박찬호가 야구뿐만 아니라 도시락도 잘해요. 네. <laughs> 저 이거 이렇게 되게 웃겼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막 이거 PPL 받으면은 정말 네, 엄청나게 수익을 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엄여사는 이렇게, 염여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제일 큰 도시락을 집어 들이밀었다. 아저씨, 이거 먹어요. 사내진미 도시락. 이거 반찬도 많고 좋아. <laughs> 이렇게 말합니다. 도시락을 받아든 사내는 신중하게 반찬의 가짓수를 세어보았다. 12찬이다. 근데 이거 실합니까? 12찬 도시락이 편의점에 판다고요? 네, 저 정말 한국 가자마자 만약 가게 되면 편의점 가서 사내진미 도시락부터 사야겠어요. 12찬이 이게 현실 세계에 가능한, 저는 제가 태어나서 12찬을 먹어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요즘 한국에서는 이런 도시락이 있나 봅니다. 12찬. 12가지 반찬이 나온 겁니다. 노숙자에겐 수라상이었다. 이렇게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사내는 식탁에 앉아서 사내진미 도시락을 먹게 됩니다. 네. 그리고 또 빠질 수가 없죠. 소주를 주머니에서 꺼내서, 네, 반병 남은 소주를 꺼내서 잔에다 따르게 됩니다. 자, 우선 여기까지 이야기 나누고요. 저는 노래 듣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노숙자 독고씨, 이 남자 이름인데요. 이 엄 여사님께서 이 자신의 지갑을 찾아준 노숙자 독고씨에게 도시락을 선물을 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언제든지 배고프면 우리 Always 편의점에 와서 도시락을 무료로 드세요. 이렇게요. 그리고 이제 지방으로 다시 가서 볼일을 보고 와서 편의점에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편의점 알바생 시연이라는 친구에게 말을 합니다. 별일 없었어? 그러니까 이 알바가 말을 합니다. 사장님, 그 사람 매일 하루도 안 빠지고 왔어요. 매일 제 시간에 와서 도시락 하나씩 꼬박꼬박 먹고 갔다니까요? 아니, 그럼 다른 알바들 시간에는 안 왔어? 네, 제 시간에만 와서 정말 똑같은 시간에 와서 똑같은 도시락만 먹고 갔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제 시간에만 오는 게 저녁 8시에 도시락이 폐기되잖아요. 그 시간 맞춰 와서 폐기 도시락을 먹더라니까요. 예, 내가 새 거 주라고 말했잖니. 그러니까요. 제가 그냥 새 거 드시라고 해도 곧 죽어도 폐기 도시락을 자기는 먹는다고 우기더라고요. 이 장면에서 이 독고라는 남자의 어떤 그 성품을 알 수가 있죠. 남의 신세를 지기를 싫어하고 그리고 신세를 지어도 폐기 도시락을 먹는 거죠. 그런데 그 알바생이 냄새가 너무 많이 난다고 막 컴플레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폐기 시간에 맞춰서 도시락 먹으러 오면 아, 그 냄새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힘들어한다고 그런 얘기를 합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 엄 여사는 다시 독고를 만나게 되죠. 독고를 만나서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가만히 보니까요, 어떻게 보면은 이분이 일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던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독고를 만났는데 도시락을 먹으면서 또 술을 먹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독고씨 얘기 좀 합시다 나랑, 이렇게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름이 뭐예요? 그때 이제 저는 독고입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매일 온다는 얘기 들었어요. 이런 얘기 좀 그런데 <laughs> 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저희 편의점에서 도시락을 드실 거면 앞으로 술은 먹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딱 말을 합니다. 그러자 그 남자는 저 술을 끊으란 말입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이 엄 여사는 이렇게 말하죠. 도시락은 안주가 아니라 한 끼 끼니예요. 독고 씨가 술 취하는 걸 내가 도울 수는 없습니다. 그랬더니 독고는 한 병은 간에 기별도 안 가는데, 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은 저 한 병만 더 먹을게요. <laughs> 웃기죠? 그리고 한 병을 더 가지고 와서 술을 먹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다른 장면으로 넘어가는데 결국 이제 술을 끊는 걸로 나오는데, 이 부분은 노숙자가 이렇게 술을 쉽게 끊을 수 있나요? 네, 그런 마음도 들고 또 이런 대사도 있었어요. 제가 도시락을 매번 얻어먹기 죄송해서요. 제가 도울 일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이런 부분도 나옵니다. 그러던 중에 야간 알바생이 그만두게 됩니다. 야간 알바생이 그만두면서 이 점주 염여사는 굉장히 고민에 휩싸이게 되죠. 아, 이 정말 구하기 힘들다는 야간 알바를 어디서 구해야 되나? 누가 하게 될지 약간 느낌이 오시죠? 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JS들이 또 나오는데 아주 재밌는 에피소드가 하나 나와요. 네, JS는 진상이래요. 저도 몰랐는데요. 어린 이제 20대 초반에 술 취한 아이들이 와서 붕어 싸만코 없다고 막 욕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할머니가, 이 엄 여사가 너희들 지금 뭐라 그랬어 하면서 이제 다툼이 붙어요. 그래서 이 건방진 어린 이 녀석들이 이 할머니에게 이제 시비를 걸고 막 그 위협을 가하는데 막 물건을 집어 던지고, 그때 딸랑거리는 소리와 함께 문이 열리며 누군가가 들어왔다. 누굴까요? 바로 독고입니다. 야, 이 개자식들아! 천둥이 치는 것 같은 목청이었다. 사내들과 여자애들은 시선이 한순간으로 문으로 향했다. 염여사 역시 간신히 고개를 들어보니 독고씨였다. 분명 독고씨였다. 이 녀석들이 어른한테 무슨 짓이야! 쩌렁쩌렁 소리치는 독고씨는 웅얼거리며 말하던 노숙자도 엉거주춤 움직이던 병든 곰 같은 모습도 아니었다. 엄여사는 구원의 군대가 강림한 듯 독고씨를 보며 감탄할 따름이었다. 네. 자, 그런데 결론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 어린 친구들의 패기를 당할 수가 없었죠. 막 두들겨 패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도망가려는 문을 붙잡고 이 독고씨는 문을 놔주지 않습니다. 그때 경찰이 들어가게 되죠. 그 남대문 경찰서에 같이 엄여사와 함께 독고는 이 아이들과 함께 이제 경찰서로 연행이 되는데, 그때 이제 엄여사는 이 독고씨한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저 독고씨, 저를 도와줘서 고마워요. 제가 그리고 순댓국집을 가게 돼요. 네. 서울역에 순댓국집 진짜 맛있는데요. 네. 그 역전 앞에, 역전은 왜 이렇게 음식들이 다 맛있죠? 아, 네. 몇십 년 됐네요. 서울역 앞에서 뜨거운 해장국을 먹던, 네. 침 넘어가니까 너무 늦은 시간 또 음식 얘기하면 매너가 없는 거예요. 네. 해장국을 먹으러 갔어요. 너무 고마워요. 딱 하면서 이제 엄여사가 독고 씨한테 말을 합니다. 그리고 소주 한 병 시켜줄까요? 딱 그래요. 그러니까 남자가 진짜요? 근데 엄여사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게 근데 마지막 술이에요. 이거 먹고 술 끊는 조건으로 우리 편의점 일 좀 봐줄래요? 독고씨는 할 수 있어요. 이제 날씨가 더 추워질 텐데 밤에도 따뜻한 편의점에 머물고 돈도 벌고 얼마나 좋아요. 저한테 왜 이렇게 잘해주세요? 제가 누군지 모르잖아요. 뭘 모르긴 뭘 몰라요. 아까 전에 저 도와줬던 사람 아니에요? 그 험악하던 아이들에게 저를 구해준 사람이잖아요. 아니, 그리고 그 전에 제 지갑도 찾아주고? 내가 고등학교 선생으로 정년 채울 때까지 만난 학생만 수만 명이에요. 사람 보는 눈이 있다고요. 독고 씨는 술만 끊으면 잘할 수 있어요. 이때 결심한 듯 독고 씨가 염여사를 응시했다. 저기 그럼 한 병만 더 먹을게요. 소주 한 병만 먹고 끊는 건 좀 억울해서요. <laughs> 네. 그래요. 그러도록 해요. 밥 다 먹고 나면 내가 가불해줄 테니까 사우나 가서 씻고 머리도 커트하고 옷도 사 입고, 응? 그리고 편의점에 와서 저 일 좀 도와주세요. 야간 일이에요. 고마워요. 염여사는 소주 2병을 더 주문했다. 곧 나온 소주 한 병을 그녀가 직접 뚜껑을 따서 독고씨에게 따라줬다. 네, 효과음이죠. 자신의 소주잔도 그리고 채웠다. 그렇게 그 두 사람의 건배로 이 둘의 편의점 야간 고용 계약을 마무리 지었다.